자, 이십 일 영어 습관 열네 번째 시간 실전 응용 훈련 같이 해보죠. 앞에 강의에서 배웠던 문장들을 토대로 조금씩 바꿔보는 연습해 볼 건데요. 첫 번째 문장, 거기 도착하는데 얼마나 걸려? 자, 얼마나라는 거는 얼마나 오래죠. 그래서 how long 이라는 표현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말에서는 보통 거기 가는데라고 표현을 해요. 거기 가는데. 근데 영어로는 거기 도착하는데, 도달하는데 이런 느낌으로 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go가 아니고 get 써서 how long, 시간 걸리다 take 써야죠. How long does it take? 자, 그리고 뭐뭐 하는데 to 붙여서 to get there. How long does it take to get there? 이렇게 했었고요. 자, 이 문장은 어떤 문장을 좀 응용해 본 거냐면 How fast is your car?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how가 보통 어떻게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지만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오면 얼마나라는 뜻으로 바꿔서 해석이 될 수 있죠. 그래서 how fast, 얼마나 빨리, how long, 얼마나 오래 이렇게, 그쵸? 자, 이 번 어떻게 고맙다고 해야 할지 모르겠네. 어떻게 뭐뭐를 할지는 how to 하고 동사를 쓰라고 힌트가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문장을 배웠었는데요. Don't tell me what to do. 무슨 뜻이죠? 나한테 말하지 마. 뭘 해야 할지. 의역을 하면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이 정도인데요. 일단 what to 하고 동사를 쓰면 무엇을 뭐뭐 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at to eat 하면 무엇을 먹어야 할지, what to say 하면은 뭐라고 말해야 할지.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니까 what 대신에 how를 써서 일단 몰라, I don't know, 그쵸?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how를. 고맙다고 하는 거니까 thank you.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라고 나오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To 발음이 여기서는 거의 안 들렸어요. 그래서 how to thank you 이렇게 조금 빨리 how to thank you 이렇게 발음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이렇게. 자, 해보세요. 시작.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삼 번. 넌 나보다 훨씬 더 똑똑하구나. 자, 똑똑한 게 smart인데요. 더 똑똑해 er 붙여서 smarter. 그리고 훨씬 더 똑똑해. 이걸 비교급 강조한다고 하죠. 그래서 비교급 강조할 때 쓰는 대표적인 단어 중에 하나가 even이에요. 그래서 even smarter. 이렇게. 그래서 이런 문장 배웠어요. I love it even more. 그래서 나 I love it 마음에 들어. more. 더 마음에 드는데 even 붙여서 훨씬 더 마음에 들어. 이렇게. 그러면 넌 나보다 훨씬 더 똑똑해. You are. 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되겠죠. You are smart. 근데 더 똑똑해 smarter. 그리고 훨씬은 이 앞에 even 붙이면, 그죠? You are even smarter. 그 다음에 비교를 할 때는 항상 비교 대상이 뒤에 than이 붙고 나오죠. Than me, 나보다. You are even smarter than me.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발음 한번 들어보세요.
Now even you're smarter than me. Now even you're smarter than me.
자, 영상 속의 문장은 조금 달랐죠? 앞에 now가 있었고 even이 앞으로 갔어요. Now even. 그래서 now even you are smarter than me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even 요 단어는 위치가 이렇게 조금 바뀌어도 괜찮다. 그래서 now even you are smarter than me 이런 식으로 now의 힘을 한번 줘보시고 smarter의 힘을 줘서 now even you are smarter than me.
Now even you're smarter than me. Now even you're smarter than me.
나 최대한 빨리 가고 있어. 자, 최대한 빨리라는 거는 할 수 있는 한 빨리. 그래서 as fast as를 써서 뒤에다가 I can 혹은 possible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As fast as I can, as fast as possible 이렇게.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빨리. 그래서 이런 문장 배웠었죠. We are working as fast as we can. 우리는 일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는 한 빨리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나는 가고 있어요. I'm 진행형이죠. I'm going. 그래서 I'm going as fast as I can. 이렇게. Going 대신에 상황에 따라 coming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m coming as fast as I can. 그래서 go와 come은 차이가 우리는 가다, 오다 이런 차이만 두기 쉬운데 내가 어떤 대상을 향해 갈 때는 come이란 단어를 쓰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요. 어떤 대상에서 멀어지면서 갈 때는 go라는 단어가 조금 더 어울립니다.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come도 충분히 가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어요. I'm going as fast as I can. I'm coming as fast as I can. 자, 그리고 발음할 때 항상 주의하실 부분이 양옆에 as, as를 살리지 않는 거. 우리는 어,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학교에서 배웠어요. 문법 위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I'm going as fast as I can 이렇게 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Fast예요. 그래서 I'm going as, as는 앞으로 붙어야 돼요. I'm going as, I'm coming as. 그 다음에 fast하고 as까지 붙여서 fast as, fast as. 그래서 fast as I can 이렇게. I'm going as fast as I can. I'm coming as fast as I can. 그리고 possible이면 I'm going as fast as possible. I'm coming as fast as possible. 이렇게 되겠죠? 좀 더 자연스럽게 발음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뭉쳐주는 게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오 번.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 시간이 걸리다라는 표현 앞에 나왔는데 또 나왔네. 그쵸? 뭐예요? Take죠. 근데 여기서는 또 이제 뭘 활용해 볼 거냐면 that long. 자, that이 그렇게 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죠. 보통 부정문에서 그렇게 오래, 그렇게 좋은, 그렇게 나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어떤 문장이 있었냐면 this is not that bad. 그래서 이거 그렇게 나쁘진 않네. 그러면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 이 문장 일단 시간이 안 걸렸어요. It 주어 써주고 didn't 과거고, 그렇죠? It didn't take. 근데 어떻게? That long 이렇게. 그렇게 오래 안 걸렸네. It didn't take that long 이렇게. That을 조금 더 활용해 볼까요? 나 그렇게 나이 안 많아. I am not that old. 이렇게 I'm not that old. 나 그렇게 나이 안 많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나 그렇게 키 작지 않아요. I am not that short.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그렇게 뭐뭐하지 않다라는 표현할 때 that을 활용해 보세요. 나 계속 그녀를 마주쳐. 계속 뭐뭐 한다라고 할 때 keep 하고 ing 쓰고요. 그리고 우연히 마주친다라는 표현 뭐예요? Run into죠. Run into 들어간 문장 이거였죠. I'm glad I ran into you. 기뻐. 내가 널 마주쳐서. 어? 마침 잘 만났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의역을 또 할 수가 있고요. 나, 나 계속 걔를 마주쳐. 그러면 일단 나고요. 그쵸? 계속 뭐뭐해. 그 다음에 run에다가 ing 붙여줘야죠. I keep running into her. 이렇게 문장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참고 영상 한번 보세요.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it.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it.
자, 앞에 I'm telling you라는 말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진짜야. 진짜야. 나 걔를 계속 마주쳐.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her. Into에 좀 힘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it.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it.
Keep에도 힘을 한번 주면 좋고요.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her. 이런 식으로요. 한번 들어보세요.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it. I'm telling you, I keep running into it.
얼마나 빨리 짐 쌀 수 있어? 자, 얼마나 또 how에다가 형용사 붙일 건데요. How fast 쓰면 되죠. 그 다음에 뭐뭐 할 수 있느니까 can you. 짐 싸다 pack. How fast can you pack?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자, 한번 들어보세요.
How fast can you pack? How fast can you pack?
발음이 어때요? How fast can you pack? 어디랑 어디 힘줬죠? Fast랑 pack 이렇게 그죠? How fast can you pack? 들어보세요.
How fast can you pack? How fast can you pack?
팔 번 넌 혼자인 것에 익숙해져야 돼. 익숙해지다, get used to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Don't get used to it. 그것에 익숙해지지는 마. 이 말은 어떤 상황일 때 보통 쓰냐면 내가 뭔가를 널 위해 해줬어. 어, 근데 그거 익숙해지지 마. 이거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돼. 항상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넌 혼자인 것에 익숙해져야 돼. 일단 넌 해야 돼. You 하고 need to. 그쵸? 힌트 나와 있는 거 쓰고요. 그 다음에 get used to 붙이고, 자, 뭐에 익숙해진다? 혼자인 것. Get used to 다음에는 ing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를 써야 되는 자리고요. 그 다음에 혼자, alone. You need to get used to being alone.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세요.
You need to get used to being alone. You need to get used to being alone.
발음 you need to get. 자, need to 말고 need, need. 그래서 you need to get used to being alone. 어디 어디 힘줬는지 파악되셨나요? Need에 힘을 한번 주고 used to 힘을 한번 주고 마지막에 alone에 힘줘서 you need to get used to being alone 이렇게 리드 만들어 보세요.
You need to get used to being alone. You need to get used to being alone.
구 번 너희들 전에 친했던 거 알아. 자, 예전에 뭐뭐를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표현 뭐예요? Used to. 아까 요거랑 구분 잘 하셔야 돼요. Get used to. 자, 얘는 익숙해지다예요.
얘는 하곤 했다. 지금은 하지 않는다. 자, 그리고 어떤 또 중요한 차이점이 있냐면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쓰는 거예요. Get used to 다음에는 동사에 ing 붙인 형태, 즉 명사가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두 개 차이를 구분하시면서 자, 이번에는 used to 쓰는 거죠. 그래서 I know, I know, 나 알아, 너희들. 자, you 자체만으로 너희들이란 뜻이 되지만 보통은 guys를 붙여요. You guys. 그 다음에 used to. 친하다가 자, close가 친한이라는 뜻인데요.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형용사죠. 그러면 얘를 앞에 비동사 넣어서 동사의 느낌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be close, 친하다. 그래서 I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라는 문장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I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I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자, 발음 굉장히 뭔가 빠르게 된 것 같아요. 이 말은 뭐냐면 뭔가는 발음이 잘 안 됐다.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발음이 잘 안 됐다. 앞에 I 발음 거의 안 됐어요. 그냥 know you guys 이렇게 했어요. Know를 강하게 발음하면서 I가 좀 죽은 거죠. Know you guys, know you guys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know you guys used to be, know you guys used to be 이렇게. 마지막에 close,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힘을 세 번 주면서 좀 더 빠른 박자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들어보세요.
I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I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자, 이렇게 빠른 발음에 익숙해지기가 쉽지가 않죠. But you need to get used to it. 하지만 그것에 익숙해져야 돼요. 어떻게? By repeating after that over and over again. 계속 반복해서 따라하면서. 그럼 충분히 익숙해질 수 있어요.
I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I know you guys used to be close.
십 번. 일 때문에 여행을 많이 하곤 했어. 이것도 used to, get used to 아니죠? Used to 하고 동사 쓰는 것. 자, 그래서 I used to 여행하다, travel a lot, 많이, 그쵸? 그런 다음에 일 때문에란 말을 뒤에 붙이면 되는데요. 뭐뭐 때문에란 말이 간단하게 for 하고 work 쓰면 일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어요. For가 어떤 이유를 말할 때 쓰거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thank you for 하고 어떤 이유로 고맙다, sorry for 어떤 이유로 미안하다, 이렇게 일 때문에 for work, 나 여행을 많이 하곤 했어. I used to travel a lot for work. 들어보세요.
Yeah, I used to travel a lot for work. Yeah, I used to travel a lot for work.
자, 여기서도 어떤 발음이 잘 안 들려요? Used to의 to. I used to travel a lot. 왜 그래요? to의 t랑 travel의 t랑 좀 겹치죠. 그리고 to는 중요하지 않은 거. Use가 중요하고 travel 중요하죠. 그럼 I used to travel a lot 이런 식으로 또 발음이 되면서 to가 많이 상대적으로 죽을 수 있는 거죠. 많이 뭉개질 수 있는 거죠. 앞에 yeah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넣어서 발음해 보세요. Yeah, I used to travel a lot for work 이렇게.
Yeah, I used to travel a lot for work.
Yeah, I used to travel a lot for work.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열 문장 쉼없이 달려봤어요. 많은 분들께서 매일같이 정말 열심히 잘 하시더라고요. 답글을 다시면 제가 알 수 있는데 답글 안 달고 그냥 혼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괜찮지만 한 번씩 답글 다시면서 티를 내시면서 저하고 약간의 소통도 하시면 제 채널에서 조금 더 즐거운 시간을 가지면서 공부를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한 번씩 답글도 남겨주시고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Until next time, I'm Nomar. Bye bye!